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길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한번아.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8월 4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아침에 주시는 특별한 은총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시며 우리는 그의 가지라 하였습니다. 나무와 가지를 통해서 강조하시는 그 본론적인 내용은 열매였습니다. 열매 맺도록 하기 위해서 가지에 붙어 줄기에 붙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우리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셨죠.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우리가 맺어야 하는, 결실해야 하는 열매란 그럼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열매 맺기 위해서는 붙어 있어야 하고 그 내용은 열매를 맺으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과연 무슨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일까요? 첫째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으시는 것은 사랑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으시고 열리게 하시는 것이 또한 사랑이지요. 9절에 보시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그러니 너희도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랑을 받고 사랑을 드리고 했던 그 관계였던 것처럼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 사랑 안에, 하나님과의 사랑 안에 거하라 말씀하시죠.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 따르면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방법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하죠. 계명을 지키는 것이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사랑하면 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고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 그 약속한 말의 내용대로 지키지 않습니까? 그것은 단순한 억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죠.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열매를 맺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찾으시죠. 사랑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의 5장에 보면 성령의 열매 중에도 첫 번째가 사랑이죠. 사랑과 희락, 화평, 마지막에 충성, 온유, 절제할 때 9가지 성령의 열매 중에 첫째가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이 사랑은 성령의 열매이므로 성령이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시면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성령이 우리에게 맺게 하시는 열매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는 사랑은 그저 단순히 아침 저녁으로 달라지고 바꾸는 우리 인간의 마음에 근거를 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성령이 도우시고 역사하셔서 가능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을 바탕으로 하는 사랑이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과 건강한 관계에 있을 때 주시는 선물 같은 것이 사랑이라 할 수 있죠. 성령의 도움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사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기를 바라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 그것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린 자로서 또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랑 안에 거하라 하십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목표로 세울 것, 추구해야 될 것, 신경 써서 내가 구체적으로 노력해야 될 것, 사랑이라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결과이겠지요. 하나님, 나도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으므로 그 사랑 안에 거하라 하셨으니 내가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고 가족도 사랑해서 사랑이 있는 사람, 그래서 내 믿음을 사랑으로 입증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게서 찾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 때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내 인생, 내 삶에 사랑이 충만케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열매를 말씀하시고 나서 두 번째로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친구가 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14절에 보시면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명령하셨습니까? 사랑이 첫 계명이라, 새 계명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한 것은 사랑하라입니다. 그 사랑하라 한 대로 사랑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랑을 표현하시고 그것을 친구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살아갈 때 친구가 무엇이겠습니까? 나이가 같으면 흔히 친구라고 하죠. 정말 친구일까요? 취미가 같으면 친구라고 합니다. 친구 되기가 쉽지요. 그런데 그런 친구가 얼마나 가겠습니까? 진정한 친구는 사랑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사랑하면 친구인 것입니다. 나이를 떠나서도 사랑이 있을 때 두 사람은 친구라 할 수 있는 거예요. 노인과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나이는 다를지라도 둘 사이에 영혼에 깊이 있는 사랑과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서로 주고받는 사이라면 친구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간혹 원수를 대적하는 것을 적이라고 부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국가 간에도 그렇죠. 적대국, 적국. 그런데 동지, 동맹을 뭐라고 합니까? 친구라고 하잖아요. 믿음 생활을 추구하고 결실을 맺어야 하는 사랑은 예수님을 사랑으로 바탕으로 하는 친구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랑을 바탕으로 하는 친구 관계를 놓치고 다른 것을 추구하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같이 일을 해도 친구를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일을 더 많이 하고 일해서 얻은 그 성과, 돈에 집중한 나머지 함께 일한 사람은 버리는 경우도 있지 않아요? 배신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 일 자체를 완성하고 좋은 작품을 내고 또 더 좋은 대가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일하는 친구를 얻는 것, 그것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에서 한 가족으로 살 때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벌고 큰 집을 사고 자기가 지향하는 성공 그 목표를 이루고 다 이루고 다 가졌습니다. 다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같이 일구어오고 수십 년을 같이 사는 가족들, 사람들 옆에 있는 이웃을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성과나 일이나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같이 살아가는 사람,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 앞으로 같이 걸어갈 인생의 동반자, 함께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는 사람, 함께 나라를 이루고 살아가는 우리 국가의 국민들, 백성들, 함께 지구촌에서 살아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친구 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베푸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찾으시는 열매예요. 그것을 바탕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같이 나아갈 때 그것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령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두 번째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사람들을 친구 삼아 나이나 취미가 같아서 친구가 아니라 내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의 사랑으로 사랑함으로 우리가 친구로 지내게 하시고 친구로 믿음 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사랑의 계명, 사랑의 열매를 생각하며 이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각자 자기 자신의 사랑하는 삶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들 위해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오직 한 가지입니다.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너희도 내 사랑 안에 거하라 하시고 말씀을 지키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하는 것이요, 사랑하라 한 그 말씀처럼 사랑하게 되면 너희는 나의 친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친구라 불러주시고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도 알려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사랑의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시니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일에 성공하게 하시고 사랑함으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사랑하여서 교회를 이루고 가정을 든든히 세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